안녕하세요 여러분, 셀리뷰입니다. 오늘 리뷰를 해볼 건요, 바로 팝마트의 엄청 유명한 키링이죠. 장원영 키링으로도 유명한 이 스컬판다 겨울 교향곡 시리즈를 제가 구해왔습니다. 이 아이는요 지금 한국에서 온라인, 오프라인 모두 다 품절이에요. 제가 팝마트 갈 때마다 품절이었고 온라인에서도 품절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 바로 팝마트 글로벌 앱에서 구했습니다. 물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항상 품절은 아니고요. 가끔씩 풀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때를 노려서 제가 이 아이를 구매를 했습니다. 배송은 4일 걸렸고요. 중국에서 바로 본사에서 배송이 왔습니다. 근데 되게 빨리 와서 진짜 놀랐거든요. 그리고 이게 가격이 홀박스예요. 홀박스라서 지금 6개 들어있고요. 가격은 16만 8천원입니다. 한 개당 가격은 28,000원이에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라부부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. 근데 라부부 못지않게 이 스컬판다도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. 오히려 제 취향은 더 스컬판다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여성스럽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요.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비닐을 벗겨야 돼요. 그래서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총 6종류가 들어있어요. 진짜 제가 지금 너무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1순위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여기 이게 중국 공홈에서 와서 중국어로 써 있는데요. 이 아이가 하얀 눈의 노래라고 합니다. 하얀 눈의 노래. 이 아이가 저희 1순위고요. 2순위는 이게 장원영 키링이거든요. 2순위는 이거. 이게 바로 변주곡이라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핑크색이 여기 메인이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3순위로 갖고 싶은 아이입니다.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6개가 들어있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에도 시크릿이 있어요. 시크릿은 빨간색 모양인데 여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시크릿은 소망의 교향곡이라는 애인데요. 저는 일단 시크릿보다도 이 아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기 때문에 빨리 얼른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6개 중에 뭐를 제일 먼저 오픈을 해볼까요? 저는 센터 가운데 아래쪽에 있는 이 아이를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려요.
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떨려. 어떤 아이가 나올까? 아, 여기 있어요. 이게 시크릿이거든요. 저는 뭔가 첫 번째로는 빨간색이니까 이 아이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아, 떨려, 떨려. 과연, 과연. 맞췄어요. 여기에 이렇게 카드가 있어요. 이거 빨간색. 제가 얘기했던 이 빨간색 이 아이가 나왔어요. 헐, 대박. 이 아이는 뭐야? 라그막? 라그막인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물 너무 기대되는데요? 헐, 대박, 대박. 너무 귀여워요. 우와. 오, 진짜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. 그리고 되게 묵직한데요? 자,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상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상자는 뭔가 이 아이가 끌려요. 이 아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대박, 떨려. 이 아이는 뭐가 나올까? 저는 뭔가 얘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제가 제일 1순위로 꼽았던 애, 하얀 눈의 노래? 이 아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자 뜯을 때 그 느낌도 되게 좋아요. 뭔가 그 아이폰 처음 뜯을 때 그런 느낌 같은 느낌? 대박. 과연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이번에는 안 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안 보고 한번 뜯어볼게요. 과연 하나, 둘, 셋. 우와! 이 아이는 이것도 실물로 보니까 되게 귀여운데요? 얘가 뭐지? 초콜릿 찬송가? 초콜릿 찬송가 같은데? 이 아이가 나왔습니다. 얘도 되게 이뻐요. 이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오픈을 해볼 거는요. 바로 그 밑에 있는 이 아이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박스 가지고 왔는데 얘 살짝 묵직한데 이 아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. 이 장원영 키링이죠. 이 변주곡 초록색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록색 나올 것 같아요. 제 느낌상. 이게 뜯는 재미가 있네요. 그래서 팝마트가 요새 이렇게 유행을 하나 봐요. 뭐가 나올까? 두둥. 하나, 둘, 셋.
느낌은 뭐지? 약간 머리에 뿔 같은 게 달려있는데? 핑크색 나왔어요. 이게 그거잖아요. 이거, 여기 이거 메인으로 있는 이 아이잖아요. 이 아이가 나왔습니다. 이 아이가 이름이 랩소디네요. 랩소디. 랩소디. 이 두 번째 있는 이 아이. 랩소디가 나왔어요. 어머, 실물 대박이다. 대박이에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헐. 자, 그 다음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3개 남았거든요. 이 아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아직 제가 제일 위시로 하던 이 아이랑 이 아이는 안 나왔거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려. 설마 시크릿 나오는 거 아니야? 저 그러면 진짜 너무 너무 지금 제일 기쁠 것 같아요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어떤 아이가 나올까? 자, 열어볼게요. 아, 떨려. 시크릿? 설마? 이제 시크릿 나올 때가 됐는데? 헐! 대박! 이게 그 장원영 키링이잖아요. 변주곡. 대박이다. 이 초록색 이 변주곡이 나왔어요. 대박. 너무 영롱해. 이 아이가 나왔고요. 자, 이제 2개 남았거든요. 과연 이제 시크릿이 찾아올 것인가. 자, 이제 얘는 좀 가벼워요. 되게. 가벼운데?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남은 애가 뭐가 남았냐면요. 이 루돌프, 이 애. 이 루돌프가 자유로운 선율? 얘랑 제가 위시로 하던 이 아이. 하얀 눈의 노래. 얘네 2명 남았거든요. 아니면 시크릿. 과연 이 세 개 중에 어떤 게 나올 건지. 제 생각에는 이게 가볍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크릿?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떨린다. 과연 어떤 애가 나올 건지. 안 보고 열어야겠어. 안 보고 열어야겠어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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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하나, 둘, 셋. 아! 헐, 대박. 하얀 눈의 노래 나왔어요. 제가 제일 위시로 했던, 너무 영롱한 것 같은데요? 이 아이가 나왔어요. 헐, 대박이다. 자, 그러면 마지막 이 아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되게 가벼워. 이게 더 가벼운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남은 게 지금 제가 윗수로 했던 1순위, 2순위, 3순위는 다 나왔고요. 이제 안 나온 애가 이 루돌프 자유로운 선율이랑 시크릿 남았거든요. 과연 어떤 애가 나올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한 개 남았는데 시크릿 나올 확률은 거의 없겠죠? 여러분? 루돌프 자유로운 선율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남은 이 아이 과연. 아, 루돌프 같은데. 자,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짠! 역시나 루돌프 자유로운 선율 나왔습니다. 시크릿은 나와주지 않았는데요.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 시크릿보다 여기 기본 있는 이 아이들이 더 이뻐서 일단 마음에 들거든요. 그러면 자세히 한 명, 한 아이씩 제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제가 이거 디테일 샷을 다 찍었는데요. 그러니까 영상이 30분을 넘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2편에 나눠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1편은 언박싱 올릴 테니까 이거 꼭 봐주시고요. 2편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리뷰 디테일 샷으로 디테일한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